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어느덧 거리에는 낙엽들이 떨어지고 찬바람이 불면서 겨울이 성큼 다가오는 듯 하네요. 이전 유명산 노천 포장마차에 이어 가평 유명산의 명소라 할 수 있는 민기남 닭 매운탕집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이곳은 솥뚜껑에 팔팔 끓여주는 닭 매운탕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가평 근처에 이렇게 솥뚜껑에 닭 매운탕을 끓여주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요. 앞전에 이영자 맛집으로 가마솥 닭볶음탕이 소개되며 더 인기를 끌었었죠. 이영자 씨가 다녀온 산골 농장, 매니저님이 다녀온 올림픽밸리, 이곳 민기남 닭 매운탕집을 손꼽을 수 있겠네요. 보통은 매운탕 하면 생선이 들어간 음식이 떠오르잖아요. 사실 흔히 불리는 닭도리탕의 도리는 일본말로 새, 닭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닭도리탕은 닭닭탕? 이라는 뜻이니 닭 매운탕이 맞는 문법이라고 하네요. 그래도 음식명을 어떻게 부르냐에 따라 왠지 정겹고 더 맛있게 느껴진다고 할까요? 쭈꾸미는 주꾸미처럼요. 저는 아직도 닭 매운탕보다는 닭도리탕이라는 단어가 더 정겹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평 산 기슭에 위치해서 들어가는 좁은 산길부터 시골 할머니 댁의 향수가 느껴지는데요. 오늘은 가평 유명산 밑에 위치한 민기남 닭 매운탕에 왔습니다. 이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들어가는 코스부터 도착해서 느껴지는 산속 내음이 너무 기분 좋았어요. 자, 여기가 가평에 위치한 민기남 닭 매운탕 집이에요. 이렇게 오순도순 모여 앉아 솥뚜껑에 끓고 있는 닭 매운탕을 먹는 분위기가 너무 정겹고 좋아요. 주문을 하면 이렇게 바로 자리에서 장작을 떼주시는데요. 화력이 장난 아니에요. 준비하는 동안 대기실을 살펴볼게요. 와, 정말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는데요. 사인들을 보니 이 집의 인기를 또 실감하네요. 이쪽에는 셀프로 술을 직접 가져다 드실 수 있게 냉장고를 개방해 놓았고 옆에 반찬들도 필요할 때 편하게 가져다 드시면 돼요. 참고로 사장님이 지금 보여주는 배추랑 무로 만든 이 장아찌를 가수 하하 씨가 너무 좋아하면서 두 접시씩 먹었다고 하던데 저도 먹어보니 완전 밥도둑이더라고요.
이제 저희도 준비가 다 되었다고 해서 자리로 왔어요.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유명산의 닭볶음탕 먹으러 왔어요. 솥뚜껑 닭도리탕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쟁반에 반찬과 채소가 같이 나오고요. 도라지 무침에 고추장아찌, 나물들을 보니 정말 시골 밥상처럼 내어주시는 것도 너무 정감 있고 좋아요. 옆에는 솥뚜껑에서 닭 매운탕이 끓어가고 있어요. 적당히 끓으면 아까 반찬에 같이 내어주신 채소를 넣고 다시 푹 끓여주세요. 참고로 일반적인 닭도리탕 집에 비해 국물이 넉넉히 나오는 편이라 좀 많이 끓이시는 게 좋아요. 이제 적당히 육질에 국물이 밴 것 같죠? 이 닭은 반토종닭이라고 해서 토종닭을 데려다 가둬 키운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주 질긴 것보다는 적당히 쫄깃하고 탱탱하면서 먹기 아주 불편하진 않아요. 사실 정말 토종닭 파는 곳에 가서 먹으면 닭다리살조차도 너무 질기고 탄력이 좋아서 손으로 뜯어먹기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이들에게는 살을 발라줘도 먹을 수 있을 정도? 또 성인분들은 손으로 뜯어먹을 수 있을 정도의 탄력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냥 시골에서 먹는 닭볶음탕 느낌이 확 나요. 여기도 술을 부르는 곳이구나. 짠!
국물 맛은 약간 칼칼한 정도의 정말 매운탕 느낌이 나는데요. 시골스러운 맛이 묻어 있어요. 국물이 많은 편이라 라면 사리를 넣어서 먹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마지막에 남은 국물에 들기름으로 볶아준 볶음밥을 꼭 추천합니다. 향이 좋은 들기름에 넣어 너무 구수하고 이 닭 매운탕 양념과 볶음밥이 너무 잘 어울려요. 반찬으로 내어주시는 취나물을 넣는 팁도 직원분이 알려주셨는데 너무너무 잘 어울리네요. 바로 앞에 감자전과 칼제비 먹고 온 사람 맞나요? 이 볶음밥을 위해 닭 매운탕을 먹었다고 해도 맞을 것 같아요.
민기남씨 네 솥뚜껑 닭매운탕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